오늘 저희가 보고 온 영화는 레디 플레이어 원입니다. 가상현실 브이알 게임을 소재로 했던 이번 영화. 비록 결말부를 화장실의 <laughs> 유혹을 못 이기고 뛰쳐나갔지만
제일 중요할 때 나왔어.
아 진짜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 진짜. 내가 여기서 죽거나 아니면은 그냥 사람.
옆에서 영화, 영화 보는데
간단하게 스토리부터 시작할까요?
네가 해.
이천사십오 년 그때 현실, 그 주인공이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컨테이너 박스가 그냥 겹겹이 쌓여있는 곳에서 살고 있는데, 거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현실이 그만큼 황폐해진, 그럼 유일하게 낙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예.
바로 오아시스.
오아시스.
오아시스라는 가상 속에 있는 게임이죠. 브이알을 쓰고 체험을 하는데 거기서 뭐, 뭐 감각도 다 느낄 수 있고 진짜 우리가 흔히 상상했던 가상세계로 가서 싸울 수 있는 그런 게임인데, 그 게임의 개발자인 헤르메스? 할렐루야?
엘로에이.
James Halliday.
그 개발자가 유언 메시지를 남기죠. 이 게임 안에 이스터 에그를 숨겨놨으니 이걸 찾아라. 이걸 찾으면 그 오아시스의 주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게임 유저들이 이스터 에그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을 하고, 우리 주인공도 그 이스터 에그를 찾기 위해서 모험을 떠나는데, 현실에 있는 아이오아이라는 기업이 있죠. 프로듀스 원오원. <laughs> 이 아이오아이라는 거대 기업이 이제 이 게임을 장악할 목적을 가지고 이스터 에그를 찾기 위해서 거대 군대를 동원을 하게 됩니다. 이 거대 세력과 주인공 파시발에 과연 누가 이스터 에그를 먼저 찾을 것인가, 그리고 그 이스터 에그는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를 파헤치는 내용입니다.
Are you ready?
That's better. I'll wave to you from the finish line. McFly.
일단 이 영화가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이기 때문에 이 감독이 사실 되게 원래 이런 동심, 동화 이런 영화를 사실 잘 만드는 감독이에요.
음, 음, 음.
이티. 근데 사실 최근에 보면 더 포스트. 근데 막 왔다 갔다 많이 했단 말이에요.
최근에?
이티를 만들다가도 뮌헨 같은 영화를 만들고 흑인 레즈비언 얘기인 컬러 피플 이란 영화도 있는데 그런 영화도 만들고, 근데 이번에 다시 동심으로 돌아왔다. 아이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스필버그.
굉장한 비주얼을 장착하고 돌아왔죠. 저는 영화를 보면서 거의 닥터 스트레인지 이후로 가장 비주얼적으로 매력을 느꼈던 영화였던 것 같아요.
저는 아직 하나를 있는데 못 깼습니다. 그걸.
아, 그래요?
시저. 시저의 얼굴을 보고 나는 이거는 근 이십 년 동안 못 깬다.
아, <laughs> 이야.
이런, 이 정도의 디테일은 못 깨지.
네.
근데 시저가 놀랍다는 말이지 이게 놀랍다는 말, 안, 놀랍지 않다는 말이 아니고 이게 오프닝에 그 가상현실을 접속하고 다양한 세계를 나, 돌아다니면서 카레이싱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 가면 진짜 아, 이건 포디로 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야. 어디를 보고 토 한번 해야겠구나.
네, 토 한번 해야겠구나.
<laughs> 뭔가 애니메이션도 아니면서 현실판도 아니면서 음, 되게 이상한 오묘한 느낌이 이게 게임 영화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집중이 잘 되고 이
유레카라는 만화가 있는데 그러, 그것도 가상현실 게임에 대한 영화인데 그거랑 되게 익숙해가지고 근데 그 화려, 외피가 화려해서 그런지 이 안에 들어있는 이야기는 그렇게 색다르진 않아요.
네. 음. 음.
이걸 이끌어가는 이야기는 막 큰 얘기를 하는데 사실 하고 싶은 말은 되게 간단한 느낌이죠.
음. 그리고 당연한 얘기같이 들리는.
예. 음. 근데 참 스필버그를 보면 항상 느끼는 게 참 거대한 얘기를 풀고 되게 뻔한 얘기를 해도 역시 what보단 how가 중요하다.
어.
어떻게 푸, 이렇게 자연스럽게 푸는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메시지가 reality is real.
아.
현, 현실이 진짜 현실이다.
브이알.
어, 브이알도 좋지만 현실이 잊어서는 안 된다는 되게 꼰대스러운 게임, 게임도 중요하지만 게임 밖의 사회생활이 중요해라는 그런 너무나 당연한 메시지를 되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니까 역시 이 거장의 손길, 현실이 중요하다.
<laughs> 음.
어떤 인터넷 공간을 만들어, 세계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쵸.
거기서 어떤 창업자에 대한 사실 이야기인데 이걸 보면서 저는 딱 이 영화는 스티븐 스필버그의 더 포스트에 이룬 또 다른 지금 현실을 다룬 영화다.
음. 어.
이게 더 옛날에 그 더 포스트 보면서 그 스티븐 스필버그가 했던 인터뷰가 있는데, 그러니까 과거 일이잖아요.
네.
그 더 포스트 얘기가.
그쵸.
그거를 현재 와서 새롭게 발견했다라는 말을 했는데 이 영화도 확실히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전 이걸 보면서 최근에 페이스북이 크게 논란을 겪고 있잖아요.
음. 네.
<laughs> 그 막 정보 이용해서 트럼프에 썼다 그런 걸 보면서 이건 저격 영화다.
아.
주커버그 페이스북 저격 영화다. 노렸다.
맞아요. 근데 <laughs> 저는 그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이것도 원작이 있는 거잖아요.
아님 말고. <laughs>
더 포스트랑 똑같은 거예요. 원작이 이미 더 포스트도 역사라는 원작이 있는 거니까. 근데 똑같은 이야기를 보고 현실과 맞닿을 수 있는 새로운 걸 발견할 수 있는 거, 그게 원작을 리메이크할 수 있는 힘이지 않나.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 개발자들에 대한 권고, 경고까지는 좀 그럴 것 같고 권고가 들어있지 않나. 게임을 만든 개발자와 그 공동 개발자였던 친구, 그 둘이 나누는 과거의 영상에서 보면은 그 친구가 이 주인 개, 개발자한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만들었으면 책임을 져라. 최근에 나온 논란을 생각을 해보면 블록체인, 비트코인을 만드신 이 비트코인으로 일어난 이런 사태들 만들어 놓고 책임을 안 질 거냐? 뭐 그런 것도 떠오르기도 했고, 이 어떤 걸 개발하고 한다는 거에 있어서 책임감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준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영상을 만든다면 이 영상이 만들어내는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일정 부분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다는 얘기인 거죠.
맞습니다. 얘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laughs>
출연자인데 얘가 사실 다 만들고 있어가지고 <laughs> 전 잘 모릅니다.
뭔 소리야? <laughs>
이게 대본이 있어요. 얘가 써줘가지고 제가 말하는.
<laughs> 아무튼간에 책임을 가지자.
아무튼 그런 좋은 메시지, 되게 꼰대스럽지만 이거는 그래도 거장 스티븐 스필버그 한 말이기 때문에 세게 들어라.
음. 어, 아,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크게 두 가지 부분에서 살짝 아쉬운 게, 이게 사실 어떤 독점, 사실 독점적인 세계, 세상을 만들어버린 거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 현실에, 현실은 있고 가상현실에서 그 빠져 사는 사람이 대부분일 텐데, 이렇게 막 되게 현실은 현실이야 이러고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은 그 주인공과 친구들 다섯 명이 뭐가 이게 재벌이 되거든요.
<laughs> 네. 음. 음. 어. 음. 음.
<laughs> 자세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못하지만 재벌이 돼 갑자기.
어.
개발자의 책임은 말하지만 이 독점 시장 그리고 그 결론 내리는 부분 되게 살짝 아니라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야기를 풀어가는 과정에서도 저는 이 아이오아이 되게 아이오아이가 초반 마지막 직전까지는 막 진짜 맘대로 다니잖아.
음. 음. 어. 네.
진짜 거, 나는 그래서 이 세상이 다 무너지고 인터넷 세상밖에 안 남아서 이 아이오아이가 그걸 지배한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경찰이 나와서 다 정리를 해줘가지고 어, 그동안 뭐 한 거지?
음. 어. 어. 살짝 컴퓨터 결말.
어, 국가의 존재는 갑자기 어디다 나타난 거지?
그런 느낌을. 음.
그래서 살짝 그런 흐름이 약간 많이 깨지는? 그러니까 이제 납득할 수 없는 설정들이, 물론 그게 중요한 영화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게 몰입에 살짝 방해를 줬다?
음. 음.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결말이, 음, 그럼 결국엔 다시 원점? <laughs> 결국에는 원점?
원점이야. 독점. 독점 사회 그냥 원점.
원점?
그냥,
그러니까 물론 그냥 믿는 거죠. 이제 주인공이 잘하기를 믿는 거다 뿐인데 사실
어, 약, 약간 그런 느낌이야. 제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좋은 지도자가 나타나서 다 해결해 주길 바라는?
음.
약간 지금 대통령한테 바라는 것 같은. <laughs> 아, 물론 그런 의도는 아니겠지만 그렇게 보일 수 있다?
맞아요. 뭐 원래 색채가 이런 색채다 보니까 그렇게 결말이 나는 게 어쩌면 당연할 수 있는데, 어.
아, 당연하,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제 그러지 않았어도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이제 뭐 의견인 거죠.
음.
아쉬움이 담겨 있는 리뷰인 거고.
근데 사실 이 영화는 이렇게 만든 이유가 스티븐 스필버그가 팔십 년대에 대한 약간의 집착이 있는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대중문화를 약간 폄하하는 거에 대한 반박.
어,
그게 더 목 주인 것 같아서
어,
이게 대중문화다 이 자식들아.
그래서 굳이 중요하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맞아요. 그 소렌토, 소렌토가 그런 대사를 하잖아요. 난 대중문화를 그렇게 폄하하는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는 그 가식덩어리한테 대중문화들이 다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그 장면.
음. 그, 그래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에 문화가 많이 나오는데 저희가 그때 안 살아봐가지고 잘 모르겠어.
음. 아, 근데 그래도 나름 뭐 구십 년대를 좀 살았다고 유명한 거 몇 개는 알 수가 있잖아요.
뭐지?
건담은 너무 유명하니까 차치하고, 뭐 오버워치 캐릭터라던가, 저 앞에서 스타크래프트 나올 때 좀 소름.
아, 건담, 아, 그런 거 빼고. 아, 아,
마린 총 들고 있을 때 와.
아,
백투더 퓨처의 드로리안. 물론 진짜 그때 향수가 있으신 분들은 더 재밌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유명한 것들 몇 개만 알아내도 재밌기 때문에.
영화적 요소도 많기 때문에 일단 스티븐 스필버그의 베프였던 스탠리 큐브릭의 영화가 나오기 때문에 베프였습니다.
맞아요. 샤이닝! 어. 아, 베프였어요? 어.
그리고 또 저는 아키라, 거기 나오는 오토바이가 여자 주인공이 타고 다니기 때문에 <laughs> 그런 재미?
그리고 이 Easter egg라는 설정 자체가 게임 속에서 어, 이게 Easter egg가 사실은 부활 달걀인데 이 서구권에서는 부활절에 이 달걀을 집 곳곳에 숨기고 찾아내는 뭐 그런 전통 풍습?
아, 이거를 모르면 안 되잖아.
뭐 전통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놀이를 이제 착안을 해서 게임 개발자들, 뭐 게임뿐 아니라 이 안드로이드 폰 안에, 안에도 개발자들이 숨겨놓은 여러 가지 Easter egg가 있잖아요. 요즘 고양이 잡기에 푹 빠졌는데 이스터에그 찾아보다가 아무튼
확실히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구나.
아.
그냥 이스터에그? 나 제일 싫었어, 나 그냥.
<laughs>
아, 무슨 뭐, 아니, 왜, 왜 목적적으로 살아야지 사람이. <laughs> 왜 이렇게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놓치고 있을 수 있는, 너무 목표만 바라고 달리다가 우리가 그동안 놓쳐왔던
관계에 대해서.
Easter egg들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오늘 기점으로 저의 삶도 새로운 부활을 시작하지 않을까요? 카레이싱에 굉장히 의미가 있었어요. 이건 스포기 때문에 말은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렇죠.
말할 수 없습니다.
저도 이거를 보면서 진짜 뻔한 얘기인데 참 잘한다.
<laughs> 그니까.
진짜 메시지는 진짜 진짜 개꼰대스러운데 아, 재밌다.
<laughs>
<laughs>
오늘 저희가 보고 왔던 영화 재밌게 봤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브이알, 브이알방 가가지고 에프비에스 게임 한번 해보시면은.
야! 야, 야, 야!